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신축년 새해 첫날입니다. 새해 첫날 인천 지역의 일출은 방해꾼 구름과 미세먼지로 인해서 태양이 아름답게 떠오르질 못했습니다. 그러나 동쪽 하늘에 붉게 물들인 하늘을 바라보면서 2021년 희망을 가져봅니다. 2020년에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 5천만 국민과 78억 세계인들이 얼마나 많은 고통 속에서 인명피해와 경제적 손실을 가져가면서 고통을 당해 왔습니까? 희망찬 2021년 신축년에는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가정과 모든 사업체, 모든 단체, 모든 공공기관이 활기를 되찾고 아름답고 행복한 2021년이 되어주시기를 간곡히 기원하는 바입니다. 아직도 구름 속으로 지금 태양이 감춰버리고 말았습니다. 방해꾼 구름, 인천 지역에는 이렇게 먹구름이 짙게 깔려 있어서 아름답게 떠오르는 태양의 모습은 볼 수는 없었지만 인천 시민과 대한민국 5천만 우리 국민 모두가 2021년에는 모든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의 해방이 되어서 활기차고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그런 아름다운 한 해가 되어주시기를 기도드리는 바입니다. 인천에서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였습니다. 1월 1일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황선기였습니다.